오늘의 하이라이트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1월 30일 금요일 오늘의 뉴스 이수연입니다. 김정관 산업통상부 장관이 미국의 관세 재인상 위협에 대해 설명하기 위해 오늘 미국을 찾아 하워드 러트닉 미국 상무부 장관과의 협의에 나섰습니다. 김 장관은 현지 시간으로 29일 오후 5시경 1차 협의에서 미국이 문제 삼은 대미투자특별법이 아직 국회에 계류 중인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또 한미 간에 합의한 대미투자를 이행하겠다는 의지가 분명함을 강조하며 미국이 관세를 인상하지 못하도록 설득했지만 1차 협의에서는 합의점을 찾지 못했습니다. 이어 2차 협의를 현지 시간으로 다음날 오전 시작했습니다. 한편 도널드 트럼프 미국 행정부는 우리나라를 3회 연속 환율 관찰 대상국으로 지정했습니다. 경상수지와 대미무역 흑자, 그리고 우리 정부의 시장 개입을 문제 삼았습니다. 코스피가 오늘 장중에서 사상 처음으로 5,300선을 돌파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긍정적인 실적 발표에 반도체주를 중심으로 매수에 나선 영향입니다. 특히 고대역폭 메모리, HBM 시장을 선점하고 있는 SK하이닉스가 지난해 연결 기준 영업이익에서 삼성전자를 앞질렀다는 소식에 5.57% 상승세 보였습니다. SK하이닉스는 최초로 90만 원 선을 돌파해 거래 마쳤습니다. 쿠팡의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사태와 관련해 해롤드 로저스 쿠팡 대표가 세 번의 출석 요구 만에 처음으로 경찰에 출석했습니다. 로저스 대표는 쿠팡의 셀프 조사와 관련한 증거인멸 혐의와 공무집행방해 혐의 등을 받고 있습니다. 또 이전 국회 청문회에서 셀프 조사에 대해 자체 조사는 국가정보원 지시였다고 발언했는데 이를 국정원이 부인하면서 위증 혐의가 추가됐습니다. 첫 조사에서는 개인정보 유출 사태 관련 질문이 집중된 것으로 전해졌는데 특히 중국인 피의자와 만나 자체 결론을 내린 쿠팡 셀프 조사 과정에서 의혹 축소를 위한 로저스 대표의 지시나 관여가 있었는지가 주목됩니다. 정교유착 합동수사본부는 국민의힘 집단당원 가입 의혹을 확인하기 위해 신천지에 대해 첫 압수수색에 나섰습니다. 신천지는 20대 대선과 22대 총선 과정에서 이른바 필라테스 프로젝트로 신도들을 국민의힘 책임당원으로 대거 가입시킨 혐의를 받습니다. 합수본은 여기에 지난 대선에서 신천지에 강경 대응했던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반감으로 경쟁자인 윤석열 전 대통령을 지원하라는 이만희 신천지 총회장의 지시가 있었다는 진술을 다소 확보하기도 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